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갑자기 행사를 하게 되었는데요. 갑자기 이렇게 글을 적으려니까 저도 두서없이 글을 적었는데 일단 한번 아버님한테, 아버지, 제가 이야기하는 거 들리세요? 안 들려요? 들려요? 아버지, 들리냐고? 잘 안 들려? 왜 잘 안 들려? <laughs> 자, 사랑하는 아버지께 올해 95세의 나의 아버지, 저희 아버지 어머니 육남이녀라는 많은 자식들을 낳으시고 몸조리도 못한 채 둘째 셋째 줄줄이 평생을 자식을 위해서 살아오셨습니다. 배를 타고 고기를 잡으며 새벽부터 어머니는 시장에 내다 파시고 또 시장 갔다 오시면 밭일, 논일, 집안일에 쉴 틈이 없었지요. 다들 자식들 위해서 고생을 하시지만 저희 부모님께서는 정말 바다에서 죽을 고비를 많이 겪었지요. 세월이 흘러 자식들 출가시키고도 자식을 위해 자식을 준다고 시금치, 고추, 마늘 등등 바리바리 싸서 주었던 엄마의 아버지의 그 마음은 그 누가 알까요? 지금 부모가 된 우리도 아직 그 반도 헤아리지 못하네요. 2019년 1월 엄마가 세상을 떠났고 홀로 남은 아버지를 위해서 언니 오빠들이 그나마 많이 신경 써주심에 저희 아버지는 그나마 우울증 없이 잘 헤쳐나가니 이 또한 저희들의 복이지요. 항상 부지런하시고 표현을 잘 못하시는 아버지지만 마음속만은 모든 자식 걱정인 듯 걱정이 많으신 듯 합니다. 건강하게 잘 지내는 저희 아버지 덕분에 저희는 또 복이라 생각합니다. 아버지, 당신의 아들, 딸이어서 태어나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많이 많이 사랑합니다. 우리가 우리 아버지의 아들, 딸인 걸 너무너무 복으로 생각합니다. 많이 사랑합니다, 아버지! 네, 막내 딸. 감사합니다.